핑크퐁. 여기 구독해. 핑크퐁 친구들 모여라!
핑크퐁 랭킹쇼.
세상의 모든 고민은 나에게로 오라 오라. 친구들 안녕. 핑크퐁 랭킹쇼에 온 걸 환영해. 핑크퐁 랭킹쇼는 친구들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수 있는 동요와 동화들을 들려주는 골라 골라 고품격 걱정 고민 이걸로 끝 방송이야. 걱정 안녕.
고민. 안녕.
<laughs> 그럼 친구들에게 어떤 걱정 고민이 있는지 함께 볼까? 오늘의 걱정 고민 나와라 호이 포이 핑크퐁.
싫어, 싫어. 정말 싫다고. <laughs> 비가 많이 오는 건 정말 싫어. 놀이터에서 놀지도 못하고 엄마가 위험하다고 밖에도 못 나가게 하고. 이 천둥 번개 소리도 무섭단 말이야. <laughs> 핑크퐁, 이렇게 날씨가 꿀꿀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해? 도와줘, 핑크퐁! <laughs> 무서워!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와.
으아, 스튜디오에도 비가 내리잖아.
그런데 비는 왜 내리는 거야?
비가 안 오면 안 되는 거야?
맞아. 맑은 날만 계속되면 좋겠어.
무슨 소리? 비가 오지 않으면 지구가 말라서 우리가 살 수 없게 될지도 몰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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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로.
친구들 안녕. 난 지구다구. 나는 우주행성들 중 유일하게 맑은 물과 공기가 있는 행성이다구. 만약 비가 오지 않으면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사라지게 될 거다구.
에?
에?
그럼 큰일이잖아.
비는 고마운 거였구나.
그랬구나.
당연하지. 그럼 지금 내리는 비에 고마워하며 핑크퐁 랭킹쇼 시작해볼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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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꿀꿀한 날, 집안에서 뒹굴뒹굴. 심심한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핑크퐁 랭킹쇼. 날씨가 꿀꿀할 때 듣는 노래 Top seven. 빠밤. 칠 위부터 공개합니다.
오늘은
해, 비, 바람, 눈. 오늘의 날씨가 칠 위. 생명들이 가득한 초록빛깔 지구송이 육 위다구. 유후! 우와!
에? 저기 초록별은 뭐지? 정체를 밝혀라!
어? 안녕? 나는야 초록지구 태양이 지켜주죠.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 모두 나를 시샘해. 나는야 초록지구 부럽지?
우와, 부러워!
나는야 초록지구 생명들이 가득해. 집집마다 빛나는 불빛 하나뿐인 지구. 나는야 초록지구 멋지지?
응, 정말 멋져!
아름다운 지구 지구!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뿅! 나는 개구리다. 개굴, 개굴. 어? 개구리야, 안녕. 그런데 개구리야, 너는 왜 비가 오는 날마다 개굴, 개굴 하고 노래를 하는 거야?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그거야, 신이 나니까 그렇지. 나는 피부로도 숨을 쉰다고. 몰랐어? 피부가 젖어 있으면 숨쉬기가 아주 좋아, 개굴. 그래서 비가 오기 전이나 비가 올 때는 너무 좋아서 개굴 개굴 노래를 부르는 거야. 아, 그랬구나. 개구리는 비 오는 날이 정말 좋겠다. <laughs> 좋겠다, 좋겠어.
좋겠다, 좋겠다.
나도 노래 잘하고 싶다.
나도 노래 잘하고 싶다.
지렁지렁, 지렁지렁.
어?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지?
나는 지렁이다, 지렁지렁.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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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본 적 있어. 비 오는 날 길에서 지렁이 많이 봤다고.
지렁이도 비 오는 날이 좋은가 봐.
그런가 봐.
아니, 절대! 그 반대인걸. 나는 땅속에 살면서 흙 사이사이의 틈으로 숨을 쉬고 있어, 지렁. 그런데 비가 오면 그 틈이 다 막혀서 숨을 쉬는 게 너무 힘들다고, 지렁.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숨을 쉬는 거야. 혹시라도 비 오는 날 지렁이들을 발견하면 조심히 지나가줘, 지렁지렁.
응, 지렁아, 걱정하지 마. 조심조심 지나갈게. 개굴. 지렁아, 나도 조심히 점프할게.
<laughs> 모두 고마워, 지렁지렁. <laughs>
친구들도 비 오는 날 길에서 지렁이를 만난다면 조심히 지나가줘. <laughs> 그럼 핑크퐁 랭킹쇼, 날씨가 꿀꿀할 때 듣는 노래 탑 세븐 빠밤.
개굴 개굴.
계속해서 이어가 볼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개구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들이 모여 합창을 한다고? 아홉 마리 개구리가 오 위, 농장동물이 사 위.
개구리.
Let's get it!
Get it, get it!
점프 점프! 개굴 개굴 개굴.
핑크퐁 숫자 나라 구, 구는 아홉. 헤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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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개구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개구리, 일곱 마리 개구리, 여덟 마리 개구리, 아홉 마리 개굴 개구리 개굴 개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개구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개구리, 일곱 마리 개구리, 여덟 마리 개구리. 나도 나도. 아홉 마리 개굴 개구리 개굴 개굴. 이야 이야 이야오 이야 이야 이야오 이야 이야 이야오. 농장 동물들 예! 농장 동물들 모두 모두 모여라.
젖소 무
오리 꽥꽥
돼지가 꿀꿀꿀.
매매 아기야. 농장 동물들 모두 모두 모여라.
당나귀 히.
개구리 개굴 개굴. 병아리가 삐약삐약. 꼬꼬꼬꼬 닭. 이야 이야 이야오 이야 이야 이야오 이야 이야 이야오. 농장 동물들 예!
아, 핑크퐁, 핑크퐁, 있잖아.
왜? 무슨 일이야, 다이노퐁?
네. 있잖아. 비가 오니까 날씨도 깜깜하고 몸도 여기저기 아픈 것 같고 나 지금 우울한 것 같아.
우울해.
우울해.
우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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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입맛도 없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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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기 상어야, 입에 묻은 초콜릿부터 닦아줄래?
음.
<laughs>
아, 아,
핑크퐁, 나 지금 우울하다니까.
다이노퐁, 그건 비가 와서 햇빛을 못 받아서 그래. 햇빛에는 우리에게 행복감을 느끼고 우울함을 없애는 마법이 담겨 있거든. 게다가 비가 오는 날은 기압이 낮아서 우리 몸이 무겁게 느껴지기도 해.
기야? 그게 뭐야? 아, 몰라. 어쨌든 비가 오는 날은 우울할 수밖에 없단 거지?
아니, 그럴 때일수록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기분을 up, up 시켜야지. 어떻게? 바로 이 핑크퐁 랭킹쇼와 함께 말이야. <laughs> 친구들은 지금 골라 골라 고품격 걱정 고민 이걸로 끝! 핑크퐁 랭킹쇼를 함께하고 있어. 날씨가 꿀꿀한 날, 듣기만 해도 흥지수가 up up 되는 노래들만 골랐다. 빠밤! 팅팅탱탱 댄스가 삼 위. 이 노래를 듣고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을걸. 상어가족 리믹스가 이 위.
오, 나 지금 신남이 막 차오르는 것 같아. Go go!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팅팅 탱탱탱팅 팅 탕탕탕 리듬에 맞춰 예예예예 팅팅 탱탱탱팅 팅 탕탕탕 모두 다 같이 예예예예. 머리를 까딱까딱까딱 까딱 어깨를 들썩들썩들썩 들썩
두 손을 쫙 펴고 박수.
짝짝짝 엉덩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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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팅팅 탱탱탱팅 팅 탕탕탕 리듬에 맞춰 예예예예. 두 팔을 팔랑팔랑팔랑 팔랑
다리를 숭구리당당
숭당당
두 발을 쭉 펴고 점프.
쿵쿵쿵 두 눈을 굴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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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함께 팅팅팅 oh yeah.
뛰어.
기분 따라서 탱탱탱 오늘의 징왕
후하.
바로 나!
팅팅팅탱탱탕탕탕
얼음!
팅팅탱탱탱팅 팅 탕탕탕 리듬에 맞춰 예예예예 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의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계속 도망쳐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루 오늘도 뚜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춤을 춰 뚜루뚜루 한 번 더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춤을 춰 뚜루뚜루
노래 끝!
점프, 점프, 점프! 유후! 신나는 노래를 들으니까 몸이 들썩들썩해. <laughs> 우후!
다이노퐁, 아까 우울하다면서.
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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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너무 신나서 흥을 막 주체할 수가 없다고. 우후! 우후!
우리도, 우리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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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그럼 이 흥을 모아 모아서 핑크퐁 랭킹쇼! 날씨가 꿀꿀할 때 듣는 노래 top seven! 빠밤! 대망의 일 위를 공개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일 위는
일 위는
모두 함께 점프! 점프! 상어 가족과 댄스 파티가 일 위입니다! 소리 질러!
상어 댄스 파티를 시작합니다. 탕탕 춤춰요 뚜루뚜루뚜루뚜 캉캉캉캉캉 뚜루뚜 점프! 점프!
탱고 춤춰요.
뚜루뚜루뚜루뚜.
하나 둘 하나 둘 셋.
뚜루뚜루뚜.
유후.
훌라 춤춰요.
뚜루뚜루뚜루뚜.
훌라 훌라 훌랄라.
뚜루뚜루뚜.
알로하. 내가 누구?
할머니!
우리는 지금 모두 함께 춤춰요.
뚜루뚜루뚜루뚜.
나처럼 스웩 있게
뚜루뚜루뚜 예!
까꿍! 친구들 안녕! 다이노퐁이야. 비가 와서 날씨가 꿀꿀하다고? 그래서 속상하다고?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자, 이름하여 핑크퐁 랭킹쇼! 날씨가 꿀꿀할 때 듣는 노래 히든 차트! 빠밤! 맑은 날 특집 탑 파이브! 우후! <laughs> 비가 와서 우울한 날엔 날씨가 맑아지면 뭘 할지 한번 떠올려보는 건 어때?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고.
어? 아기 상어야, 안녕.
안녕, 다이노퐁.
<laughs> 그럼 우리 맑은 날 하고 싶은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좋아. 나는 햇님이 비추는 화창한 날 엄마 아빠랑 놀이공원에 놀러가고 싶어. 가서 바이킹도 타고 빙글빙글 컵도 타고 회전목마도 타고 범퍼카도 타고. 야호! 상상만으로도 정말 신나는걸. <laughs> 다이노퐁은 맑은 날 뭐 하고 싶어?
아, 나는 날씨가 맑은 날엔 피자가 먹고 싶더라고.
그럼 비 오는 날엔?
음, 비 오는 날엔 피자!
그럼 눈이 오면?
에이, 눈 오는 날엔 당연히 피자! 우후! <laughs>
뭐야, 다이노퐁. 그건 그냥 피자를 좋아하는 거잖아.
아, <laughs> 그런가? <laughs> 아, 피자 먹고 싶다.
그런데 다이노퐁, 뭐 잊은 거 없어?
응? 뭐?
히든 차트!
아, 참! 나 랭킹쇼 진행 중이었지. <laughs> 아, 그럼 핑크퐁 랭킹쇼 히든 차트! 맑은 날 특집 top five! 빠밤! 오 위부터 공개합니다. 맑은 날은 다 이분 덕분이죠. 이글이글 빛나는 태양이 오 위! 아기상어의 소원 성취! 아기상어의 나들이송이 사 위입니다.
태양 태양 빛나는 태양 이글이글 아 빛나는 태양 눈부셔 눈부셔 이글이글 아 뜨거운 태양.
안녕.
태양이 사라진다면?
내가 알려주지. 매일매일 어두운 날 날 날 하루 종일 깜깜한 밤 밤 밤 온 세상이 차가운 얼음 왕국.
안돼! 이글이글 아 빛나는 태양 고마워 고마워 뚜루루루뚜 뜨거운 태양 뚜루루루뚜 빛나는 태양 이글이글 아 빛나는 태양 눈부셔 눈부셔 이글이글 아 뜨거운 태양.
태양이 사라진다면?
새콤달콤 달달한 간식도 깜찍발랄 귀여운 동물도 모두 만날 수 없어.
안 돼!
이글이글 아 빛나는 태양
고마워 고마워 정말 고마워 태양아 고마워. 나들이 가자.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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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반짝 해님 반짝 엄마랑 나들이 가요. 모자 선글라스 쓰고서 즐거운 나들이 출발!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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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반짝 해님 반짝 아빠랑 나들이 가요. 모자 선글라스 쓰고서 즐거운 나들이
출발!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즐거운 나들이.
아, 아기 상어야, 기분 탓인가? 지금 뭔가 좀 덥지 않아?
기분 탓일 거야.
아...
어? 어? 근데 이상하다.
응?
나도 점점 더워지는 것 같아.
어, 아, 그런데 저게 뭐지? 아, 태양이잖아! 우리가 노래를 불러서 나왔나 봐. 어떡해!
비가 올 땐 비가 와서 싫었는데 지금은 또 너무 더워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아, 아, 나도 아, 지금 너무 덥다. 아, 그래도 지금은 우리가 꿈에 그리던 맑은 날이잖아. 아기 상어야, 어서 나들이를 가자.
나 너무 더워서 못 나가겠어. 나는 틀린 것 같아.
어, 아, 잠깐만, 아기 상어야. <laughs> 더울 땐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크림이지. 슝.
잠깐! 더울 땐 바로 나지.
어? 너는 바로...
그래, 나 수박, 수박수, 수박이야. 빨간 속살에 까만 씨가 콕콕콕. 더운 날 수박을 먹으면 얼마나 시원하게요? 우후후! 더위야, 물러가라! 후!
오! <laughs> 이제 좀 시원한걸? 그럼 핑크퐁 랭킹쇼 히든 차트 빠밤! 맑은 날 특집을 이어가 볼까? 시원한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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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이 삼 위! 수박, 수박, 수! 시원한 수박이 이 위입니다.
Oh yeah! 내가 이 위! 유후!
<laughs>
우후!
Oh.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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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cream. Yummy, yummy in my tummy. Ice cream, ha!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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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cream. Are you ready to scream for ice cream? Yay! Yum, yum, yummy, tasty, sweet. Woo! Tum, tum, tummy goes party. Woo-ha! This is my favorite treat. Ooh, yeah! Ice, ice, ice cream. When the day is hot and steamy, ice cream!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ice cream! Don't let it melt away, lick it up. Ice cream! Are you ready to scream for ice cream? Yay! Yum, yum, yummy, Sweet. Tum tum, tummy goes party. This is my favorite treat. Ice, ice, ice cream. Can I have more ice cream?
통통통통 초록 몸통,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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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길쭉길쭉 검은 무늬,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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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부끄부끄 빨간 얼굴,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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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코코코코 까만 씨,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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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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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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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크게 썰어 먹어볼까?
맛있게 냠냠냠.
한입 가득 오물오물
맛있게 냠냠냠.
단물이 주룩주룩
맛있게 냠냠냠.
씨는 툭툭 뱉어내고
맛있게 냠냠냠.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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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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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통통통통 초록 몸통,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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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길쭉길쭉 검은 무늬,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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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부끄부끄 빨간 얼굴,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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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코코코코 까만 씨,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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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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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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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크게 썰어 먹어볼까?
맛있게 냠냠냠.
한입 가득 오물오물
맛있게 냠냠냠.
단물이 주룩주룩
맛있게 냠냠냠.
씨는 툭툭 뱉어내고
맛있게 냠냠냠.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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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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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잖아, 다이노퐁.
어?
난 말이야, 맑은 날 꼭 가고 싶은 곳이 생겼어.
어, 어딘데?
북극곰이 있는 북극에 가고 싶어.
왜? 아마 아, 거긴 엄청 엄청 추울 텐데.
그래? 그럼 스핑크스가 있는 이집트 사막에 가고 싶어.
아, 아기 상어야, 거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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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울 거야.
그럼 멕시코! 거기 가서 마리아치들과 신나게 노래를 부르고 싶어. 야호!
음, 북극도 이집트도 멕시코도 아주 먼 곳인데 어떻게 하지? 아하! 아기 상어처럼 세계 곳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땐 이 노래를 들어봐. 핑크퐁 랭킹쇼 히든 차트 맑은 날 특집 일 위를 공개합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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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퐁과 떠나는 신나는 세계여행 띠띠빵빵 투어버스가 일 위입니다. 야하! 우후! 와와와!
출발!
삐삐빵빵 투어버스 신나는 세계여행. 삐삐빵빵 투어버스 어디든 갈 수 있죠.
내 이름은 투어버스. 우리 함께 떠나요.
신난다!
끼끼 빵빵 끼끼 빵빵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두근두근 설레는 세계여행 고고.
고고!
띠띠 왼쪽 빵빵 오른쪽
산을 넘어 바다로.
띠띠 왼쪽 빵빵 오른쪽
빙하 건너 사막. 으아, 도망쳐!
띠띠빵빵 투어버스 신나는 세계여행. 띠띠빵빵 투어버스 모두 함께 떠나요.
다같이!
띠띠빵빵 투어버스 신나는 세계여행. 띠띠빵빵 투어버스 어디든 갈 수 있죠.
앱에서 다양한 게임도 즐겨봐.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